혹시 괜찮으시면 저도 머리 스타일링 좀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어, 예, 예.
오, 그래, 그래.
오케이, 잠시만요. 이거 놔둘게요.
그렇죠. 잘했다.
있어.
아, 고마워요.
<laughs>
갔는데 해야죠. 그럼요, 해야죠, 해야죠.
Alright, man. In for a penny, in for a pound.
Alright. 이 거품 슥슥.
준비돼?
오케이.
<laughs>
준비야.
애기 대 나올 거야.
네.
<laughs>
수술 같아요. 수술 같아요.
이거 하고 하는 거야, 먼저.
아, 일단은 기계로.
오, 시원하게 미시네.
어. 깔끔하게 해야죠.
사실은 우리나라에도 어, 뭐 비슷한 barbershop 있는데 우리
음.
음, 음.
barbershop 이렇게 가게 안에 말고 길에서 갈 수 있어요.
음. 길에서, 길에서?
길에서?
와.
어,
네네, 길 barbershop.
진짜요?
어, 어.
네.
어, 맞아, 맞아.
우와!
어, 맞아.
아, 그 야외에서 이렇게 해주시는구나.
어디 베트남인가 이런 데도 이런 데 저 중국에서 많이 봤어요.
막, 어,
중국에서.
네, 신기하다. 음. 어, 깔끔해졌네. 아, 이제 일 차 끝이군요.
일 차, 일 차.
가만히 있어. 어.
아직 안 끝났어요.
안심해. 어.
왜, 왜, 왜?
이거 할게, 이거.
어, 이거예요.
이거 할게, 이거.
아.
이거 할게, 이거.
무서워하는 거.
공공이.
좀 무서워요.
무서워? 괜찮아, 괜찮아.
네.
어, 괜찮아.
네. 믿을게요.
오케이.
<laughs> 네, 네.
안, 안심해. 아,
그럼요. 칼은 무섭죠. 어, 아. 어, 나 갑자기.
조심.
어, 무서워요.
<laughs>
어, 깜짝 놀랐네요. 갑자기 케빈이 앵글 밖으로 사라졌어.
어, 괜찮네, 서진이. 아, 서진이 너무 예쁘다.
이거 뭐 비누예요? Shaving cream?
비누, 비누.
비누?
아, 저렇게.
간다, 간다. 응.
아, 집도하시네요.
네.
아, 그럼요.
아, 장인의 손길입니다.
이렇게 살살 달래가면서.
어.
아프지 않아?
안 아프, 안 아프지?
아니.
안 아프지? 아프면 안 되지.
음.
사실 뭐 아파도 안 아프죠, 저 때는.
저 때는 말 잘 들어야 돼요.
음, 됐어.
음.
이 정도면 됐어.
오!
자,
진짜 빠르게 해주신다.
준비.
코리아 스킨.
오.
아.
내, 냄새 어때? 좋아?
음, 좋아요.
오케이?
아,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음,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그, 어때?
<laughs>
오.
아, 좋아요.
어, 저
좋지?
음.
의자 좋다.
이게 다른 사람이네.
말이 깔끔해졌어.
다른, 맞아, 다른 사람이네.
어. 훨씬 좋아, 훨씬.
오, 아주 깔끔해지셨어요.
더 웃상이 됐어요.
됐나요?
이제, 어, 이제, 오케이, 됐어.
어, 진짜 잘 나왔어요.
좋아요.
알아.
혹시 괜찮으시면 저도 머리 스타일링 좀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어, 예, 예.
아, 크리스도.
앉아봐봐.
오케이, 잠시만요.
앉아봐봐.
이거 놔둘게요.
저도 하고 싶었어요. 앉아봐.
이거도 어, 창피해.
모자, 모자, 모자 벗어봐. 모자 벗어.
더러워서. <laughs>
이번엔 해요?
예.
네.
아, 안 돼. 머리, 머리 감아야 돼.
아, 그래? 저, 저기도.
어, 샴푸, 샴푸.
아, 샴푸.
오케이.
더러워서.
어, 샴푸, 샴푸, 샴푸.
<laughs> 알겠어. Can I get this G T?
어, 샴푸.
네, 어, 어.
잡아. 이래가지고, 봐봐.
네? 네, 네, 보고 있습니다.
손 넣고,
맞아, 맞아. 예.
아. 아.
여기 알아서 감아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
묻히니까,
네.
아, 저런 거 가운 해주시는구나.
어, 좋다.
딱 숙여. 아까, 아까처럼.
네.
오케이. 자. 오케이.
아니, 크리스는 놀랬겠어요.
어, 이거 좀, 좀 재밌었는데 생각보다 약간 뭐 러프한 느낌. <laughs>
알아?
음.
예.
맞아요. 근데 이게 러프한 것 같아도 또 그 사장님만의 딱 그 루틴이 있는 거니까.
예, 예.
괜찮지?
네, 괜찮아요.
아, 안 찼지?
아니요, 좋아요. 이 머리 많이 더러워요?
어, 좀 더러워. 네.
괜히 그냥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네요. 이발소 내가 깔끔해지는 것 같네.
어이, 됐어. 머리 닦어, 닦어.
됐을까요?
얼굴, 얼굴 닦어. 의자, 의자, 의자.
아, 러프하지만 루틴입니다.
이게, 예, 이게 요즘에나 이렇게 닦아주시.
예, 예,
Looking good.
생각보다 좀 러프한데? <laughs>
기분 좋지?
네, 진짜 좋아요.
어.
오, 스타일링 들어가네요.
준비됐습니다. 그거 진짜 아파 보여요. <laughs>
빠르다. 빨라요, 빨라요.
이게 이게 뭐야?
빨라요.
이게 뭐야?
이거 빨리 감기 아니에요?
빨리 감기 아니고?
빨리 감기 아니에요. 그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뭔가 모양이 갖춰져 있는 것 같은데.
원, 아니 원장님 유학파.
Yes, play me like a drum. <laughs>
오, 거의 뭐 마에스트로인데 지금.
와.
<laughs>
아니 저 속도로 의도한 대로 나온다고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모양이 괜찮은데?
응. 아, 멋있어.
자,
감사합니다.
딱 마무리하고. 어, 귀털도 깎아주세요?
기분 좋지?
섬세하게 다 해주시네.
네, 제 귀가 머리 있는지 몰랐어요. <laughs>
어.
오케이.
고맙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어.
요.
고맙습니다.
Yes.
오.
어, yes.
와.
와.
와, 이게 멋있구나. 와, 진짜 멋있다.
와, 장인은 다르네.
우와, 멋있어.
아니, 이렇게만 하신 거, 김치 버무리듯이 이렇게만 하시는 줄 알았는데.
예. 어, 겉절이 담그신 줄 알았는데 진짜.
야, 역시 프로입니다, 프로.
갔다 왔어요? 집에 혹시 거기?
Yeah, I wasn't. I'm trying to do it today myself. I, I don't know if it worked as
음.
아.
well, but <laughs> I'm trying. <laughs>
아, 우리 선생님 해주신 것처럼.
조금 다른 게 있으면 그 이 빠른 손놀림이 없어가지고 조금 이렇게 뿌리가 덜 살았어.
I, I mean, I try, but to do it like backwards is a little.
예. 아, 혼자 했어요.
<laughs>
아.
어. 아, 저기는 호드리고 가면 위아래 다 해야겠는데요?
네, 저도 저도 다 해야 돼요.
선생님 바쁘시겠네,
다 해야 돼요.
예?
아, 나중 나중에 갈게요.
바쁘시겠어.
예.
<laughs>
호드리고는 세트로 가야겠네.
Okay, you look correct.
Cool, cool.
I think I did. 진짜 예쁘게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혹시 저희 가기 전에 괜찮으시면 사진 하나만 찍으면 괜찮으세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예, 감사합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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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응.
오케이. 예, 정말 헐.
오케이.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아유, 아유,
에이, 좋다.
둘, 제일 마지막이요.
사장님 건강하세요 진짜.
아, 저기요. 예.
멋쟁이시네요, 진짜.
멋쟁이셔요.
예, 멋쟁이세요.
넥타이에다가 이렇게.
음.
예.
이 이발소 뭐 거의 박물관으로 변경했어요.
야.
뭐 옛날 기기도 많고 뭐 <laughs> 옛날 말도 많아요. <laughs> 예, 그런 오래된 거 사진 찍는 게 항상 재밌어요. 왜냐면 그런 거 음, 약간 뭐 deterioration 있어요. 오래된 거여서 오래된 느낌이 있어요. 약간 현대적인 거 찍을 때 아, 분위기 보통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런 오래된 거도 많아서 재밌었어요. 음.
음.
아, 없어?
왠지 상가? 다 상가 있지.
없어? 없지. <laughs> 어, 근데 냄새 있는데?
그래? 음.
예, 맛있는 냄새 있어서.
어디야?
맛있는 냄새는 어디?
여기야?
아마 여기인 것 같아요. 음, 음.
와, 천막, 아, 뭔가 내공이 느껴지는 곳인데.
이게 뭐야, 노란 거.
생선?
노란 걸 구우시네. 네?
배고프지? 예, 나도 진짜 배고파. 어, 식당인데? 어, 가보자.
예.
네, 갑시다.
가라.
먼저 와.
음, 아, 내부 분위기 있다.
어휴.
나이스.
저런 테이블 좋아요. 뭔가 포장마차 느낌 나고.
맞아요. 예.
예. 메뉴 하나밖에 없지요.
어, 예, 그렇지.
아,
<laughs> 돼지갈비 괜찮아? 좋아해?
예, 좋아요, 좋아요.
아, 그러니 냄새, 아, 냄새 따라 올 수밖에 없죠.
메뉴 하나면 무조건 무조건 맛있어요.
에, 저 갈비 냄새는.
어, 나이스.
그럼 돼지갈비 뭐 이 인분? 삼 인분?
삼 인분? 사 인분?
육 인분? 사 인분?
그래, 오늘 출사 열심히 하셨으니까
<laughs> 삼 인분.
아마 삼 인분 괜찮을 것 같다. 충분할 것 같다.
두둑하게 드셔야 돼요.
음.
사장님, 삼 인분 되세요?
삼 인분? 삼 인분 주세요.
두 명이어도?
알겠습니다.
오케이.
맛있게 해드릴게요.
어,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근데 요즘 좀 이런 것이 없어지고 있어서 많이 못 봐요.
음.
보고 싶다면 이런 오래, 뭐, 오래된 곳에 가야 돼요.
노포 찾아보기도 참 힘들어.
기다려보세요.
음.
잠깐만.
네, 네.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아 역시.
혹시 고기 구하고 있어요?
야, 부침성 최고예요.
괜찮으시면 제가 사진 몇 개 찍으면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와, 냄새 진짜 좋네요.
<laughs>
좋다.
예.
아, 열정.
연탄불에 와.
탄불! 말 다 했죠.
언제부터 여기 시작했어요?
아, 우리가 여기서 장사한 지가 오십 년.
오십 년?
예.
헐, 제가 서른두 살인데 오십 년 저보다 좀 더 많이 했네요.
어, 그러지.
오십 년 식당 하기가 정말 특히 한국에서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쵸.
와, 여기 색깔이 진짜 정말 예뻐요.
와.
와.
맛있겠다 해주세요.
예, 가, 기, 예, 가서 기다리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뭐 했어?
제가 뭐, 뭐 사장님 찾아서 사진 좀 찍고 얘기하면서 전 진짜 맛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얘기해서 아마 잘 할 것 같아요 오늘.
아, 아,
으, 왔네.
음,
예, 감사합니다.
아, 나왔습니다.
그리고 웬만한 자신감 아니고서야 단일 메뉴를 팔기 어려워요.
맛있게 드세요.
와,
아, 그건 무조건,
맞아요.
진짜 맞네요.
무조건 자신감이죠.
맞아요.
예, 감사합니다.
아우,
어, 뭐야 저거 콩나물 국이에요?
저 국도 진짜 맛있겠다.
오.
야, 야, 이 불향.
여기는 공깃밥을 시킬 게 아니라
<laughs>
아, 빛깔. 아우.
와, 여기 대박이다.
야, 오십 년 역사에다가 단일 메뉴에다가. 야.
어, 여기 가고 싶다. 딱 제가 좋아하는 분위기에 좋아하는 메뉴예요.
음.
오케이, 시작할까?
음.
오케이, 갑시다.
아.
어디로 시? 아야야!
으이, 으이, 으이. 여기.
음,
아이고야, 맛있겠다.
불로 요리하는 게 항상
음,
훨씬 더 맛있어.
아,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이쁘다.
We didn't touch.
왜?
아, 진실의 미간인가요?
음, 음,
<laughs> 아니, 이거 뭐
음,
맞아요.
빨리 감기겠죠, 설마?
맛있어.
음,
<laughs>
음,
너무 맛있으신 건가?
맛있어.
어.
음. 불로 요리하는 게 항상
음,
훨씬 더 맛있어.
잘 찾았어.
음, 음.
저건 뭐예요? 저 약간 약간 고추 고추장.
Yeah, gochujang-처럼. It's like a spicy sauce that you dip the meat in.
아,
아.
It just takes it up that extra notch. Just right. <laughs>
맛있어.
Mm, good.
아이고, 소리도 예술이다.
이 고깃집 우리 친구들한테 진짜 추천해야 돼.
음,
음,
오십 년 하셨으면 무조건 맛있는 거죠.
그럼요. 예.
음.
이렇게 해볼게.
상추 잘 먹어?
어.
아, 이 두 분도 내공이 있으니까 아주 쌈을.
마늘도 잘 먹어?
음. 음.
아니, 오늘 면도하길 잘했네.
맛있어.
예?
고개로 말해주시네요.
더 매워?
예.
조금 매운데 매운 거 잘 먹어.
<laughs> 오케이. Oh, that's thicker than I thought.
진짜 맛있어.
<laughs>
음. 이거 뭐요?
지금 뭐예요?
김치가 아니에요?
파 들어가 있고 무슨 젓갈인가?
이거 뭐요?
잠시만요.
김치?
같이 합시다. 그거 한국에 먹어본 적이 없어.
음, 음.
뭔지 알아요?
뭔지 모르겠는데 맛있어.
아.
이거 약간 뭐 좀 뭐 김치처럼 뭐 피클한 느낌이 있어요.
음, 음.
Fermentation?
아.
뭐지? 호드리고 저거 뭐예요?
<laughs> Maybe you know better than us.
아, 호드 호드리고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 산이에요, 어디 산?
예?
그리고 알려줘요.
저 뭐 연, 연잎이에요?
아, 그거
어?
그건 김치 아닌가요? <laughs> 몰라요.
아니, 김치가 아닌 거죠, 지금?
아, 김치 아니에요?
예, 김치와 비슷한 건데 뭐 이런 맛이 딱 김치 맛이 아니에요. 약간 다른 맛 있고.
어, 그래요?
아. 어, 뭐지?
혹시 사장님,
예.
좀 제가 질문 있습니다.
예, 뭐 드릴까?
저희 이거 먹어본 적이 없어요.
어, 어, 이거.
이거 혹시 이거 뭐, 뭐 하세요?
대파, 김치.
대파 김치?
아,
속아서?
아, 대파
김치.
대파 김치?
김치.
네. 속아서?
아하.
대파로 해가지고 김치를 담은 거.
그렇지, 그렇지. 아유, 저거 맛있죠.
어우, 고기랑 먹으면 아주 입안이 개운해지죠.
예, 김치 만드는 거, 이거. 우리가 직접 만드는 거.
어, 진짜요? 진짜 맛있어요.
어, 사온 거 아니고.
여기서 직접 만드는 거예요?
예.
아,
아, 여긴 대단한 내공의 집이네.
저 집 맛집이네. 제가 아까 소스를 봐도
대단한 내공의 집이네요.
이거 더 드릴까?
그렇고.
아 예, 좀 많이 더 좀 주세요.
<laughs> 다 맛있어요.
<laughs> 예, 탑처럼. <laughs> 이거 괜찮네.
음.
여기 방송 나가면 붐빌 거야.
No, I lost it.
빨리 갔다 와야 네, 빨리 갔다 와야겠다.
백 퍼센트 맛집이에요, 백 퍼센트.
저기 가면 추천합니다.
아, 예.
<laughs> 진짜 맛있어요.
내일 갔다 와야 돼. 다음 주 중에 한번 갔다 와야겠네.
음, 더블로 두 배로 한번 해보아.
오.
아, 맛있겠다.
오유.
와, 잘 드신다.
와, 끝났다.
아우!
뜯어야죠.
아, 뜯어야 맛있죠.
두 손으로.
컸어. 음.
음, 괜찮아. 네.
음.
야.
오.
야.
그래서 케빈 나보다 한국에 조금 더 많이 살았죠.
음.
그래서 뭐 어때? 여기 사는 게 괜찮아? 어때요?
이 삼 년 동안 조금 뭐 아주 좋았어요. 그 그때 여행 같은 느낌 들었어요. 그래서 그 다른 도시 보고 다른 경험하고 주말마다 다른 다른 동네, 다른 도시에 가는데 요즘 여기 뭐 고향 느낌 들어요.
나도 비슷해. 집, 집 같은 느낌. 네. <laughs> 나도 한국에 사는 게 아주 좋아.
음.
그 여기 그냥 길에서 걸어가면서 약간 비싼 장비 가져갈 때 문제, 문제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음.
아.
뭐 재미있게 갈 수 있어요. 고민 없이 갈 수 있어요.
어, 치안 잘 돼 있기로는 뭐.
<laughs> 그죠.
그리고 여기 기회 진짜 많, 진짜 많아요.
음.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다른 하고 싶은 사람들 찾을 수 있고 같이 할 수 있지.
음.
아우.
그래서 네, 한국에 사면 그런 꿈 이룰 수 있어요.
어, 좋은 말이네요. 누군가의 꿈을 펼칠 수 있는 나라는 한국이다.
맞아.
아, 네.
괜히 뿌듯하네요. 음.
사진을 우리 식구하고 같이 하나 찍어주면 안 될까?
예, 아주 좋아요.
아.
미안야,
아, 어,
너무
이리 와 사진
아내분하고 뭐, 어, 미화야.
따뜻해. 사랑꾼이셔.
예.
우리나라 사람들은 사진 찍으려면은
아, 사진 같이 찍으면 괜찮으세요?
저기 이름을 불러주면 너무 좋죠.
아, 세상에.
사실은 여, 여기 둘이 서 있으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맞아.
조금 더.
이쁘게 하고 올 걸 그랬네.
어, 아, 정말 이뻐요. 와, 오케이.
아유.
예. 아, 정말 예뻐요. 하나, 둘.
음, 참 보기 좋다.
음.
한국이 빨리 개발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습이 많이 변경하고 있어요. 좋은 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맞아.
가다가 저희 전통적인 볼거리 봤을 때 제가 뭐 행복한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 미래에 다른 사람들이 아마 그런 거 볼 수 없을 것 같, 같아요. 그래서 저희 카메라 있어서 지금 그런 전통적인 느낌 세이브할 수 있어요. 아낄 수 있어요. 사진으로. 그래서 오늘 뭐 앞으로도 저 거의 가능하면 매일 촬영하려고 해서
음. 사장님들께도 너무 좋은 일 하신 것 같은데요, 크리스가.
그러게요.
아유, 너무 잘 봤습니다.
아, 잘 봤습니다. 저 어렸을 때 그 시간 여행을 한 기분이라서 참 묘한 기분이 들었던 것 같고
음,
맞아요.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음.
음,
크리스한테.
아니, 크리스 얘기한 것처럼 진짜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가 좋은 점도 있지만 저런 모습은 좀
감사합니다.
서글프죠. 아, 예.
머물러 있으면 좋겠다.
안타깝고, 네.
네, 많이 오랫동안 좀 기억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괜히 뭉클해지네요.
네.
네.
그리고 우리 호드리고 씨도 어, 참 대단한 열정 갖고 있는 분 아니겠습니까?
음. 아, 거의 뭐 한국 식재료에 대한 열정이 아, 저희도 많이 배웠습니다.
네.
굼벵이도 너무 잘 먹었고 아직도 있네요, 굼벵이가.
네. 노루궁뎅이 버섯. 네.
저 하루 종일.
아.
<laughs> 여운이 남네요.
아, 저도 외국인으로서 진짜 이 한국의 맛을 알리는 게 너무 중요한 일이고 그리고 우리 모두 사랑하는 한국의 모습 찍어주시고 알리는 게 너무 그 좋아서 어, 오늘 되게 저도 사실 되게 감동적인 그런 순간이었어요.
네. 예.
오늘.
뭔가 마음 한켠이
네.
네.
따뜻해지고 조금 약간 뭉클해지는 것도 있는 한 주였는데 앞으로도 두 분 우리 대한민국의 멋과 맛을 잘 기록해 주시고 널리 또 전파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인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
모두의 즐거움. MBC 에브리원.